안녕하세요. 혼자 노는 남자 혼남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혼남 종이접기입니다. 오늘은 선물상자 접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준비물을 말씀드릴게요. 색종이 한 장이 있으면 됩니다. 다음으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합니다. 여유있게 하시라고 3초의 시간을 드릴게요.
3, 2.
모든 준비가 되셨으면 종이접기 시작해보시죠. 색종이의 양 라인이 만나도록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오늘은 선물상자를 접을 건데 큰 종이로 접어서 그 안에 카네이션을 놓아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양 라인이 중간 실선과 만나도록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상자 접는 방법은 여러 번 올렸던 것 같은데 오늘 올린 상자가 여러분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요. 다음은 양 끝 라인이 전 단계를 통해 만들어진 실선과 만나도록 각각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수중에 돈이 충분한 어른들은 시중에 파는 상자를 사서 그 안에 선물을 담아 선물하면 좋지만 어린 친구들이나 몇몇의 분들은 이렇게 상자를 만들어 정성을 담아 선물을 해보심을 추천해봐요. 다음은 색종이를 돌려서 이번에도 양 라인이 만나도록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어버이날에는 어떤 선물을 하는 것이 부모님이 좋아하실까요? 여기에 대한 정답은 없겠지만 고민이 되네요. 다음은 제가 가리킨 부분만큼 내 끝 꼭지점이 안에 실선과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어버이날은 산업화, 도시화, 핵가족화로 퇴색되어 가는 어른 봉양과 경로사상을 확산하고 국민정신개발의 계기로 삼아 우리 실정에 맞는 복지사회 건설에 기여하도록 하는 범국민적 기념일이라고 해요.
다음은 저와 동일한 방향에서 색종이를 뒤집어주세요. 저와 동일한 방향에서 해야 편합니다. 그런 다음 가리킨 두 라인이 중간 실선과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원래 어버이날은 1956년부터 5월 8일을 어머니날로 지정하여 경로효친의 행사를 행해오던 과정에서 아버지의 날이 거론되어 1973년에 그 이름을 어버이날로 변경되어 지정하였다고 하네요. 다음은 이 접은 부분을 각각 양 라인과 만나게 접으면서 이 접은 부분의 양 부분을 저와 동일하게 해주세요. 따라하기에 어려운 부분은 전혀 아니니까 천천히 보고 따라하시면 재미있게 접으실 수 있을 거예요. 가정의 달인 5월이 이제 금방이네요. 벌써 5월이라니 시간이 빨리 흐른다는 것이 이런 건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러다가 곧 추석이라서 친척들이 다같이 모이는 시기가 다가오겠어요. 다음은 색종이를 반대로 뒤집어 저와 동일한 방향으로 색종이를 놓아주세요. 그런 다음 제가 가리킨 이 부분을 중간 실선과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이때 위에 겹친 부분은 이렇게 밖으로 빼서 접는 것이 포인트이니까 주의하시고 접어주시길 바래요. 이렇게 되셨다면 색종이의 방향을 다시 한번 저와 동일하게 바꾼 후 이번에는 손가락으로 가리킨 이 부분을 저와 같이 접어서 입체적 모양을 만들어줍시다. 이 부분은 양쪽 다 동일하게 적용될 부분이니까 집중하시고 잘 따라 해주세요.
자, 이렇게 두 부분이 다 되셨다면 이제 이 두 부분 위로 덮이는 이 부분을 서로 겹쳐서 끼워주세요. 이 부분이 마지막 부분이니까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하시길 바라봅니다. 이렇게 잘 끼우셨다면 마지막으로 모양을 잘 잡아주세요. 이렇게 예쁜 네모 모양이 나왔다면 오늘의 상자 만들기가 완성됐어요. 영상을 보며 하는 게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 한 컷 한 컷 사진으로도 만드는 법을 소개할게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혼자 노는 남자 혼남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 영상을 통해 저와 같은 종이접기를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기를 바라봅니다. 혹시 접고 싶던 종이접기 소재가 있다면 댓글 혹은 관련 주소를 달아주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검토해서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혼자 노는 남자 혼남이었습니다.